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7월 14일이고요. 시노펙스, 네, 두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시노펙스가 금요일에 이제 2%가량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금요일은 지수가 굉장히 안 좋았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0.7%까지 상승하는 그림 나왔다가 결과적으로 뭐예요? 종가 부근에서 0.2% 마이너스로 마감됐기 때문에 뭐예요? 전체적으로 1% 하락과 마찬가지의 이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모든 코스닥 종목들이 시초가에는 올라가다가 한 번 더 꺾이는 그림이 나오면서 시노펙스 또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눌리는 그림이 나왔었는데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주봉을 한 번 더 살펴보고 이번 주 시노펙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네, 꼭 좀 네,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시노펙스 주봉 보시기 전에 지금 왜 우리는 바이오 종목을 매수하면서 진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 바이오 섹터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지금 현재 돈이 굴러다니는 흔적들이에요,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원전 이 세 가지 섹터가 지금 전체적으로 돈이 돌고 있는 시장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중에서 이 바이오를, 시노펙스가 바이오잖아요. 골랐어요. 바이오를 골랐어요. 자, 그러면은 이 바이오 종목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고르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거에 대한 상승률에 대해서 우리가 따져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뽑은 종목 네 가지가 어떤 거였습니까? 첫 번째가 삼천당제약이고, 두 번째가 시노펙스고, 세 번째가 펩트론, 네 번째가 알테오젠으로 이 네 가지 종목만 우리는 바이오 차트에서 매매하자라고 설명드렸어요. 나머지 뭐 한국 BNC나 뭐 신풍제약이나 이런 완전 옛날 종목도 있죠. 그런 애들은 웬만하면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종목이 이번에 올해 지수 상승에 있어서 가장 크게 올라갈 바이오 종목이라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 중에서 두 번째 있는 누구? 시노펙스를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뭐 삼천당제약, 펩트론요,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으면서 달려줬었던 종목이고, 알테오젠도 눌리긴 했지만요. 그렇다도 뭐야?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나서 현재 조정받는 그림이죠. 자, 그러면은 이 시노펙스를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자, 지금 앞전에 우리가 언제부터였습니까? 얘가 조정받은 지가 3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벌써 4개월 다 돼가요, 여러분들. 4개월 동안 윗자리에서 세력들이 장난질하면서 모아온 물량이 굉장히 많죠. 자, 그러면서 뭐입니까, 여러분들? 저점도 서서히 올려가는 그림이 현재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저점을 잘 잡아두면은 시노펙스는 잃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대신에 이런 장난질에서 버티기 위해서 뭐 필요해요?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가격에서나 매수하면은 굉장히 피똥 쌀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제가 말씀드린 가격, 즉 적정 가격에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우리는 손해 안 볼 준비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자, 그러니까 뭐다? 지금 위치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저희는 웬만하면은 이 주가 자리에서 어리자리 분봉 자리에서 자 일단은 11,300원까지 깨졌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애초에 12,200원에서 1차, 11,700원 2차, 11,300원 3차 매수를 나가면서 여러분들께 3차 매수 자리에 비중을 많이 실으라고 설명드렸잖아요. 왜? 우리는 9,600원에서 못 잡았으니까. 자, 이때도 제가 설명드렸었던 건데 이때 우리가 9,600 오면은 몰빵하자 했어요. 몰빵하자고. 이 몰빵한 위치가 왔었기 때문에 몰빵하자 설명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안 왔기 때문에 몰빵은 당연히 못하는 자리였고요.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뭐다? 지금 현재 주가가 치고 올라가 줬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눌림 자리에서 한 번 더 잡아가면서 우리는 뭐야? 한 번 더 가져가 보는 거죠. 현재 이런 그림을 제이스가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항상 설명드리는 부분이고요. 시노펙스 또한 한 차례도 올라가주면 이번에는 무조건 14,630원을 강하게 돌파한다고까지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HLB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해가지고 많은 글을 좀 올려드렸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그거 아니더라도 평일이나 이럴 때는 시초가 단타 종목, 단기 스윙 종목, 시노펙스에 대한 대응법 싹 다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대응 받아보실 분들은요. 자, 여기 현재 보이시는 우리 유튜브 설명란 있죠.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요, 현재 텔레그램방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대응 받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내가 근데 텔레그램방 안 쓰는데 제이스한테 이 시노펙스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를 확실하게 좀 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어디로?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여러분들. 4920-3948로 우리 종목명 아니면은 숫자 1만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해야 된다? 우리가 봤을 때 시노펙스 아니면은 숫자 1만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된다 이거죠. 어쨌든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하지만 텔레그램방을 쓰신다 하신 분들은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문자 따로 보낼 필요 없어요. 텔레그램방은 무조건 유튜브 설명에 링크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 만약에 안 쓰시는 분들만 제가 이분들께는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는 번호를 알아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의 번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바로게 보내드릴 테니까 이 부분 명심하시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우리 시노펙스를 좀 이어서 보면요. 어쨌든 이번에 한 번 더 주가 상승이 강하게 나와주면은 당연히 이 14,630원은 강하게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올 거고요. 월봉상 봤을 때도 그림이 굉장히 깔끔하죠, 여러분들. 현재 월봉상에 예전에 이 고점 자리를 돌파해주면서까지 올라왔다가 현재 이런 조정 자리를 주고 있는 뿐이지 한 번 더 양봉 떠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을 강하게 잡아가면서 바이오 종목으로 우리 2만원까지 한번 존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에 웬만하면 전략매도 하시되 대신에 그 전에 우리가 17,000원에서 19,000원 이 사이에 한번 전략 매도하고 나서 한 번 더 눌릴 때 잡고 나서 2만원까지 끌고 갈 예정이니까 이거 명심하시면서 빠르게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상은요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 어쨌든 제가 이제 주말에 오늘부터 해가지고 이제 휴가를 다녀옵니다. 이제 베트남으로 이제 4일 정도 다녀올 것 같은데요. 우리가 미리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원래 시초가 단타를 우리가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목요일까지죠. 목요일까지 나가는데 제 수요일까지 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웬만하면 시초가 단타 종목은 못 나갈 것 같다라는 거 한 번 더 공지를 드렸으니까 이거 공지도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공지도 한 번씩 읽으시면서 우리 한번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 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